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스테룸 카페에 갈 것입니다. 아나 언니가 예약을 해줘서 갈 거예요. 너무 기대돼요. 팬걸 소녀들아 기다려라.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찍 도착할 것 같아요. 약간 저 지금 신나서 그냥 일찍 가서 기다릴래. <laughs> 안녕. 늦을 줄 알고 같이 간 언니한테 늦는다 그랬더니 삼십 분이나 일찍 도착해버린 이슈. 웃기다. 앞에 잘 보고 걸어야 돼요. 우와. 아니, 풍경이 좋아요. 아, 손 떨려. <laughs> 봐봐. 손이 계속 엄... 럭드가 있어요. 진짜 최신 문물 쩔죠. 저는 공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빨간색을 누를 겁니다.
뽑아보실까요? 당첨 축하드립니다.
어? 우와.
한 번 더 뽑으시면 되세요.
우와. 우와, 감사합니다.
이 층 엠디샵에서 꼭 교환하세요.
네.
네. 뭐 됐어?
뭐가 당첨돼서 엠디장, 엠디 모시기에서 교환을 하라 그랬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밤비가 나왔는데.
어, 부럽다.
우와. 대박. 진짜 킥이다. 영상 찍으니까 끝나는 것 같지?
안녕, 플리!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일공이 온 걸 환영해! 우리 테라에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은데 플리들도 그렇지? 우리 여기서 행복한 시간 같이 보내자. 사랑해, 플리! 안녕 플리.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일공이 온 걸 환영합니다. 우리 테라에 플레이브에 카페가 생겼어. 우! 우리 여기서 행복한 시간 진짜 많이 보내자, 알았지? 안녕. 사랑해.
플리, 플리 안녕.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일공에 온 걸 환영해. 우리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다. 플리도 그런가? 우리 오늘 행복하고 즐겁고 너무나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들다 가보자. 사랑해 플리, 안녕. 안녕 플리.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일공에 온 걸 환영해. 내가 너가 너무 보고 싶어서 테라까지 와버렸지 뭐야. 너 나 보고 싶었지? 우리 여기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자. 사랑해 플리, 안녕. 아스테룸 사삼삼 다시 일공에 오신 플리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우리 여기 테라에서 만나니까 정말 뜻깊고 행복한 것 같은데요. 어, 바로 여기서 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조심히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해요. 재밌게 놀다 가요. 안녕. 플리! 카페에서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고
집에 조심히 돌아가기 약속!
항상 고마운 거 알죠? 플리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.
사랑해.
사랑해요. 안녕.
안녕.
재밌게 놀아요.
아, 귀여워.
글씨체 왜 이걸로 했어?
그게 멤버들 글씨체가 아니고 그 폴라폴라 글씨체였어.
어.
그게 제일 나아 보여서 그걸로 했는데 별로야? 별로야?
취향은 아니긴 한데.
근데 뽑으면서도 아, 이거 백 퍼센트 이 언니 뭐라 할 것 같은데.
알면은 왜 그런 선택을 했지?
이미 내가 그걸 했을 때 출력이 넘어갔어.
아니, 다시 넣고 싶은데.
응. 이게 핑조에이드 이것이 홍시여였나 제목이?
요것이 용시.
장명을 그 사이에 또. 그리고 물병을 샀습니다. 너무 귀여워요, 고양이.
Girl, let me talk to you. If I was your boyfriend, I'd never let you go. Keep you on my own, girl, and never be alone. And I could be a gentleman, anything you want. If I was your boyfriend, I'd never let you go.
나밖에 안 보여. 나는 사람 중에 너 하나밖에 보이지 않아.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도 이제 난 이렇게 전할래. 내 맘 이제는 너를 향해 달려갈게. 말해줘. 사랑해 이 말은 못.